네, 전주 리사이클링 타운 내 폭발 사고가 발생해 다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지 수개월이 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노사, 당, 정의 합의문을 발표했죠. 여기엔 해고된 노동자들을 복직시킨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합의 배경과 앞으로의 과제 직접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성 씨 스튜디오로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지금 출근을 하신 상태인가요? 어떻습니까?
아, 아직 출근하기 전입니다.
아,
그, 예, 출근하기 전에 좀 많은 산적된 내용으로 실무 협의가 좀 진행이 돼야 돼가지고 아직 출근 전입니다.
예, 예. 아, 아직 서로 이제 그 저기 논의가 진행 중인 상, 상황이고 일단 복직에는 이제 원칙적으로 합의를 했고.
예. 네. 아, 예, 원직 복직이라는 것도 사실상 조금 이제 문구상에 조금 다툼의 여지는 있긴 했지만, 일단 뭐 채용을 전제로 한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원직 복직이 될지도 사실상 조금 그것도 내용도 예, 좀 협의를 좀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아, 원직 복직이 될지 이거, 이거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예.
예. 그러면 해고를 당하신 지는 언제?
예, 저희가 이제 일월 일일부터 해서 이제 집단 해고가 되고 일월 삼일부터 저희가 투쟁에 들어간 지 오늘 이, 구월 이십일까지 이제 이백육십이 일째, 일째에 있습니다.
음, 이백육십 일, 예. 해고된 내용은 사유는 뭡니까?
아, 사실상 되게 많은 이제 뭐 이게 좀 복잡하긴 한데요.
예.
이젠 이게 공, 그 전주 리사이클링 타운이 운영사가 네 군데입니다.
예, 예, 그렇죠.
사실상 예, 태영건설과 그다음에 한백건설, 성우건설, 그다음에 에코비트 워터가 있는데 저희가 최종적으로 이제 운영을 이제 어 직장 뭐 직장으로서 이제 여기 뭐 사 대 업무보험이 가입되었던 데가 이제 에코비트 워터입니다.
예. 음. 또 에코, 예, 예. 예.
에코비트에서 저희가 원적지 발령을 예, 저 같은 경우는 저 이제 뭐 강원, 뭐 강원도 고성, 뭐 다른 조합원 같은 경우는 뭐 옆에 뭐 여기서 한 세 시간 왕복거리, 세 시간 넘는 거리로 다 발령을 내었습니다.
예. 음, 아.
누가 봐도 또 부당한 인사조치라고 밖-, 밖에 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 뭐 연고지가 전부 다 전주인 사람이 그 길을 가게 되겠습니까?
예, 예. 음.
그래서 저희는 원래 뭐 그런 회사를 보고 들어온 것도 아니었고 전주 리사이클을 타고 을 보고 들어온 거였는데 그 과정에서 또 회사가 또 바뀌게 되었죠.
예.
이제 성우건설로.
예. 예.
이제 성우건설에서는 어 면접 태도가 불량하다.
음.
아니면은 뭐, 뭐 동료들 간에 뭐 애사심이나 뭐 이런 부분이 좀 많이 결여돼 있다 해서 이런 조금 저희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으로 이제 그렇게 채용 과정에서 배제가 되어 버렸죠.
음.
예.
어떻게 보면 정리해고 이런 차원에서 해고가 이루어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데.
네.
사실상 여기 뭐 칠 년, 팔 년 또 넘게 이렇게 경력으로 쌓았다 하면은 누구보다 제일 먼저 그 사람을 채용하는 게 보통 그런 게 있긴 한데, 요것도 뭐 사실상 뭐 이번 년에도 뭐 폭발 사고가 있긴 있었지만은 비숙련자들이 뭐 사실상 그 작업에 동원이 되었고 실제적으로 숙련자는 한 명밖에 없었다는 것도 이번 수사 과정에 나왔던 과정이긴 하죠.
음. 예, 숙련된, 예. 음. 예. 음. 예, 예.
근데 이런 게 좀 채용 과정에서 배제된 게 저는 좀 납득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아직도 이제
다툼의 과정이 있습니다.
다툼의 과정이고 원인은 아직 파악은 아직 안 된 상태고.
아직까지. 예. 예.
예. 그래도 이제 해고된 지 지금 이백육십이 일째가 이제 맞고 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그 복직이 이루어졌다 이런 부분은 나름대로 또 평가를 할 만한 부분일 텐데 소회가 좀 어떠십니까?
예. 예, 뭐, 요런 문제에 공감을 하고, 여하튼 시설 정당화를 위해서 힘써주신 우리 지자체의 뭐, 김현득 의원님과 정동영 의원님, 그 다음에 뭐, 김성희 의원님, 그 다음에 그 이원택 도당위원장님이 특별히 또 말을 애를 써주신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여하튼간에 좀 넘어야 될 산은 많지만은 그래도 한 발을 더 크게 내디뎠고 또 나머지 부분은 또 실무 협의를 통해서 조금씩 협의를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자, 장기화되면서 좀처럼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 이 갑작스럽게 좀 이제 복직이 결정됐다 이런 소식이 들렸어요. 최근에 와서 그동안 계속 어떤 물밑 작업이 좀 이루어진 상황이었나요?
네. 뭐 저희 뭐 해고자는 이제 열한 명이거든요. 근데 열한 명이 뭐 사실상 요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전주 시내를 안 다녀본 데가 없습니다.
예.
그냥 이제 계속적으로 목소리를 하고 전주 리사이클 타운이 사익을 바라는 회사가 아니라 전주 시민들을 위한 공공 기초시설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 안에서 사고도 분명히 안 나야 된다.
음. 음. 아, 예. 음. 음.
고질적인 악취 문제나 산재 문제, 그다음 여러 가지 환경 요인에 대해서 여하튼간에 투명하게 공공 시민들을 위한 그런 자산으로 투명하게 이루어진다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저희가 어필해 왔습니다.
예. 예. 그런 홍보 활동을 계속 펼쳐오셨고 그럼 합의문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까?
예. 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뭐 채용을 여하튼간에 전제로 하는 내용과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고질적인 그다음에 악취, 그다음에 환경, 그다음에 이제 이런 전반적인 안전적인 시설을 하-, 운영하기 위해서 여하튼간에 또 운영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운영비에 대한 부분도 현실적으로 좀 측정을 하자는 내용도 있고, 노사정당이 여하튼간에 그 문제에서 조금 더 신-, 어, 같이 노력하자, 그 들여다봐서 좀 같이 노력하자는 내용도 같이 들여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음. 아, 예, 예. 음. 예, 예. 자, 합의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 복직은 해결됐지만 남아있는 문제 좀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과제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자, 환기시설 또 전문화 또 하는 부분하고 안전성 확보 이런 것들 다 시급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어, 대다수의 이제 저희 해고자들이 열한 명이 이제 준공 때부터 이렇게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그 현장이 더 제일 잘 아는데 끊임없이 여기가 일 년에 한 번씩 두 번씩 산재가 발생이 됩니다.
예. 음, 사고. 예.
그 문제는 뭐 조금 더, 어, 안전하게 그 현장에 돌아갈 수 있게끔 운영사들이 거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점검을 하고 거기에 대한 재원을 투여를 하지 않았나, 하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누가 다치고 싶어서 다치고 싶겠습니까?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뭐 그런 문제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안전에 대한 어떤 인식 개선.
예.
자, 그 작업자로서 지금 이제 현장에서 쭉 이제 근무를 해오셨을 텐데 가장 시급한 것 어떤 점을 들 수 있을까요?
저는 사실상 전주 리사이클 타운이 사실상 이제 전주 시민들이 이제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를 예, 하여튼 자원화해서 최소화하는, 이제 자원화하는 실은 이제 리사이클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 예.
사실상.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 있을 때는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갔을 때는 전국에서 음식물 쓰레기가 가장 많이 배출되는 오명이 있었습니다.
아. 예.
근데 이제 코로나가 발생이 되고 나서 많이 감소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래도 어, 적지 않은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사실상 지금 기후 위기이지 않습니까? 지금 아직도 추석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한여름에, 한여름처럼 너무 덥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런 부분을 저희가 좀 더, 조금 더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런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이런 부분을 점차 줄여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아.
전주 리사이클 타운은 사익을 바라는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운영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음식물 쓰레기가 나와, 많이 나와야지 돈이 되겠지만은 전주 리사이클 타운은 그 취지에 맞게끔 여하튼 운영하기 위해서는 음식물 쓰레기가 적게 나오고 그리고 그 적게 나오는 거를 여하튼 간에 환경에 기여함으로써 우리가 환경 위기에 대한 인식을 똑바로 관찰하고 그렇게 좀 맞춰 나가야 한다 생각됩니다.
음. 예, 예. 음. 아. 예. 음. 아, 중요한 말씀을 짚어주셨네요. 예. 자, 오월 이일에 발생한 폭발 사고 당시 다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는데 아직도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 사고 원인 규명이나 또 재해자 보상 이런 부분도 하나의 과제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다섯 명 중에 이제 처음부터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같이 있습니다.
음.
물론 그 사망했던 한 명도 저희가 같이 일했던 동료 중에 한 명인데요.
예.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런 현장에서 그런 사고가 났다는 것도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분명하게, 어, 전주시와 그다음에 운영하는 그다음에 성우건설이 적극적으로 조금 개입을 해서 문제를 좀 인식하고 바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직까지 이런 부분에서 명확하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도 아직까지는 저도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재해를 당한 당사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그렇죠.
평생을 안고 살아가야 하는 입장인데 이런 부분이 정말로 저 전주시에서도 그렇지만 분명히 이런 부분은 좀 짚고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예.
자, 이 장기적 과제로 폐기물 처리와 하수 처리, 이 운영사를 분리한다는 그 일부 주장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분명히 분리가 돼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전주 리사이클 타운에서도 제가 이제 십육 년부터 운영을 일을 했지만은 불분명하게 이렇게 한 군데 업체가 독점을 해서 전주 리사이클도 한 군데 업체가 운영을 하고 또 거기에서 하수가 흘러서 나오는 하수 처리장에서 똑같은 회사가 나온다면은 요거는 아무리 투명하게 운영을 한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온갖 불법과 편법이 생길 수 있는 구조가 항상 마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이런 부분은 분명히 분리시켜서 다른 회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좀 투명하게 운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어떻게 보면 이제 고양이에게 생선 맡기는 격이 아닌가 이런 차원을 보시는 거고.
네, 네.
자, 리사이클링 센터 측은 지하화된 시설을 지상화하겠다 이런 입장도 밝혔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폭발 사고가 발생된 것도 사실상 이제 무분별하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분별하게 은폐수를 많이 반입을 해서 이런 부분이 체류가 되어서 결과적으로는 가스 폭발이라는 대참사가 발생이 되었는데, 이거를 지하에서 사실상 올려서 다시 처리하겠다는 거는 더 많이 무분별하게 또 은폐수를 받아서 처리하겠다는 그런 취지가 아닌가라는 생각됩니다.
음. 아, 반입하겠다. 음.
물론 그 원래 취지에 있던 지하에 된 거는 사실상 손을 대면은 분명 그거는 두 배, 세 배를 더 많이 또 사-, 노동자들이 노동력이 필요하고 또 시설에 대한 그런 또 검증되지 않은 부분도 분명히 또 발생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은 저는 좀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은 만약에 은폐수 반입량이 그, 크게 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지상화하는 것은 찬성을 하시는 건가요?
은폐, 그 음식물 처리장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상화 시키는 게 맞습니다.
예.
사실상 이제 지하로 시키면은 배관을 전부 다 한정된 공간에 다 끌어넣다 보니까 유지보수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사실상 거기서 일하는 노동자들에 대한 그런 환경이 되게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알 수 없는 유해가스와 유독가스에 노출될 수밖에 없고, 사실상 돈은 더 많이 들게 되겠죠. 그래서 보통 복합적으로 뭐 완전 지상화는 힘들다 하더라도 어 이쪽에서는 뭐 조금 복층 구조로 해서 올라가는 데는 이 층 구조로 하고 내려가는 데는 이제 일 층 구조로 해서 약간 그렇게 해서 또 편법으로 이렇게 해서 편법이 아니고 이렇게 이런 공법으로 해서 하는 데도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예, 예.
이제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 뭐 지하화보다는 지상화하는 게 바람직하다.
네.
근데 은폐수 반입이 또 그만큼 늘어난다는 것을 우려하시는 거고요.
예.
예. 자, 리사이클링 센터는 공-, 말씀하신 대로 공공 필수 시설이지 않습니까? 예. 지역사회의 어떤 인식이나 어떤 그 이 이 리사이클링 타운을 바라보는 어떤 시선에서도 어떤 점들이 좀 우리 사회에서 좀 변화가 필요할까요?
어, 사실상 이제 다들 일하기 꺼려하는 이제 사실상 그런 현장이지 않습니까? 다들, 다들 기피하는 그런 현장이지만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도 한 가정의 가정이고 누구와의 또 한 가정에는 아빠이기도 하고 아들이기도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사실상 남 몰래 이런 뭐 고민도 되게 많습니다. 갔다 오게 되면은 몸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아이를 못 안는 경우도 상-, 생기기도 하고 아빠 몸에서 이상한 냄새 난다고 하는 경우도 발생이 되기도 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못하는 그런 또 말 못할 고민도 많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뭐 앞 엘리베이터를 타는 경우도 또 좀 주저하게 되고 누가 막 킁킁 냄새 맡으면 자기 몸에서 냄새가 날까 이렇게 대기피증도 생기게 되죠.
음. 예, 예. 아. 예, 예.
근데 누군가는 이 시설을 돌려야 되고 운영을 해야 된다면은 사실상 거기에 대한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여하튼간 이렇게까지 저희가 운영을 해왔죠. 근데 일을 하게 됐는데 사실상 저는 뭐 남들이 다 꺼려, 꺼려하지만 나름대로 성취감을 가지고 여기까지 일을 꿋꿋이 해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그래서 물론 사실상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음식물 처리장이지만 나름대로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누구의 한 아빠이고 누구의 한 가족의 가족원이다.
음. 예.
그리고 그만큼 나름대로 자존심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여하튼간에 뭐 따뜻한 눈길로 한 번쯤은 바라봤으면은 예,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주 리사이클링 타운 해고 노동자 이태성 씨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